누가복음 십오 장은 성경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 하나로 꼽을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요. 먼저 잃은 양 한 마리 비유, 양 백 마리가 있는데 하나를 잃었을 때 그 양을 찾으러 가는 목자의 사랑과 기쁨에 대한 어, 그 이야기가 나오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여자가 한 열 드라크마, 열 개의 동전, 이 동전이 결혼 지참금 혹은 결혼을 위한 기념품 같은 결혼 반지 같은 존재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을 잊어버려서 엄청 찾았는데 그것을 찾고 나서 잔치하는 그 상실과 열, 회복을 위한 열정과 찾았을 때의 기쁨과 그 기쁨이 혼자만의 기쁨으로 끝나지 않고 잔치로 이어진다라는 이야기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은요, 우리는 이 내용에 대해서 생각할 때는 많이 있는데 이게 왜 이야기된 일인지 배경에 대해서 생각을 잊어버릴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묵상할 때는 많은데 왜 은혜에 대해서 묵상하게 하셨는지를 우리가 찾아봐야 됩니다. 그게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에서 보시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다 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온 죄인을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음식을 같이 먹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렸기 때문에 수군거렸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의 삶에 은혜가 노래되어지고 은혜가 선포되어지고 주님께서 은혜를 이야기하기 위해선 무엇이 먼저 필요한가? 우리의 삶에 어, 우리 또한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 예수와 함께 있어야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오늘 전혀 함께 하지 않았을 죄인을 영접한 일이 있는가? 예수님 때문에 내가 전혀 같이 식사하지 않을 사람들과 식사하고 있는가? 노골적으로 물어보는 질문인 것이죠. 우리의 삶에 억지로 막 길가에 가는 죄인 찾아가지고 만나고 영접하고 막 이 같이 밥 먹자고 그러고 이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일 절에서 말씀을 들으러 오는 죄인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아무 죄인한테만 가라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는 저 사람이 죄인이고 내 사, 내가 봤을 때는 저 사람이 문제가 많고 내가 봤을 때는 저 사람이랑 한 상에 앉지 않겠지만 저 사람이 말씀에 왔다면, 말씀 들으러 왔다면 이 마음 다해서 환영해주고 그리고 함께 음식을 나누면서 이야기 나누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게 우리 교회 안에서 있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매주 주일날 예배가 끝나면은 저희가 옆에 있는 식당에 가가지고 같이 식사를 하지 않습니까? 저도 식당에 가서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심방이 있을 때는 심방을 하느라 식사를 놓치고, 심방이 없을 때는 이제 꼭 그 식당에 가곤 하는데, 어, 처음 보는, 저도 처음 보는 분도 있어요. 요번 주에도 보니까 저도 처음 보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이랑 인사를 나누기도 하고, 요번 주 어떻게 지냈냐, 세대를 통합한 식탁을 차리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전까지는 제가 교제하지 못했던 교제권들을 단지 말씀이라는 키워드로, 복음이라는 키워드로 함께 나누는 것을 봅니다. 그냥 반찬 뭐가 맛있냐, 오늘 뭐가 좋냐, 뭐 끝나고 편의점 가서 뭐 살 거냐 이런 거 얘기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뭐 어린이부면 오늘 무슨 이야기 들었냐고, 유치부면 오늘 뭐 배웠냐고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면서 함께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함께 영접하고 함께 식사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거죠. 다락방도 똑같지 않습니까? 다락방이나 지비에스 가운데 저 얼마 전에 이제 청년 지비에스를 같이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데 한 친구가 간식을 과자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두어 주 같이 꺼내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그냥 말씀만 나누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무언가를 가져오고 함께 식탁을 차리면서 그 과자 같은 것도 봉지 뜯어가지고 서로 나눠 먹고 젤리 나눠 먹고 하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는 이렇게 여태까지는 교제, 교제하지 않았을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함께 와서 서로를 영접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는 모습이죠. 낮다락방에서 식사를 하든 아니면 직장 다락방에서 간식을 먹든 간에 어쨌든 우리 마음 가운데 이렇게 내가 함께하기 어려웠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심지어 죄인이라 할지라도 말씀을 들으러 온다면 그 사람을 영접한 경험이 있는가? 그 사람과 함께 식탁을 차려본 경험이 있는가? 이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은혜가 선포되는 배경이라는 것이죠. 만약 은혜를 원하신다면 이 지점까지 가셔야 됩니다. 이 지점까지 가셔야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한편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얼마나 중요히 여기시는지, 잃은 양 백마, 잃은 양 하나를 위하여 나머지 양들을 놓고 오셨듯, 뭐 사실은 놓고 온 게 아니라 동료 목자에게 맡기고 온 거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양, 한 양을 위하여 모든 것을 거셨듯, 그리고 잃은 동전을, 동전 하나를 위하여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대기까지 부지런히 찾아가는 그 열정, 주일 말씀으로 치자면 귀신 들린 자 하나를 구하기 위하여 이 미친 세상을 뚫고 이 세상까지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열정, 그 열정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께로 우리가 돌아갈 때 맛보게 될 기쁨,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잔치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고요. 한편으로는 이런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평소에 함께하지 않았을 죄인이라고 느껴지는 사람들, 거리감이 느껴지는 사람들과 예수의 말씀으로 인하여 함께 모이고 함께 영접하고 함께 식탁을 나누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 그래서 그 두 가지의 묵상을 붙잡고 주님, 우리의 삶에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에 확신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기쁨과 감격을 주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는 주님, 제 삶에도 은혜가 선포되기 위하여 나 또한 예수의 말씀을 들으러 오게 온 죄인임을 인식하게 하여 주시고, 나도 나뿐만 아니라 우리의 주변에 이전까지 나와 함께하지 않았을 것 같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으러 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영접하고 함께 식사를 하면서 교제하는 그 은혜의 배경이 형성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날마다 은혜를 묵상하고 날마다 은혜의 배경을 만들어갈 때 그 배경 안에서 주님께서 마음껏 은혜를 노래하시고 선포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은혜가 외쳐질 것을 소망하며 함께 기도로 나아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동시에 그 은혜가 선포되었던 배경을 묵상하며 나 또한 말씀을 들으러 온 죄인이고 영접받은 죄인이고 함께 식탁을 차림받은 죄인이며 나도 그 길을 따라서 죄인이라고 느껴지는 누군가에게 그가 말씀을 들으러 왔다면 영접하고 함께 식탁을 차려야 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기도 드립니다. 아멘.